제 인생 최고 길이고
연장했던 거랑 비슷한데, 그때?
그쵸?
우와.
춤출 때도 완전 멀쩡했어요.
아니, 춤을 그렇게 빡시게 추는데? 나 부러질 줄 알았어, 솔직히.
대박이죠?
아니, 이게 뭐야?
되게 네, 좋아요.
이번에는 감성으로? 괜찮아요?
큐티를 했으니까. 얘네도 너무 귀여웠고요.
응.
얘도 예뻤어요. 약간 이번에 좀 자르고 싶어요.
그쵸, 짧게.
너무 펜을 땄는데 안 따지더라고요.
못 따지.
<laughs>
짧게 자르고, 케어하고, 아트 합시다.
Yes.
얍.
Yes. 너무 와. <laughs> 요리사 같아요.
요새 밥은 잘 챙겨 먹어요?
저 에어프라이기 샀어요.
진짜? 진짜 좋잖아.
너무 괜찮더라고요.
너무 좋죠.
막 홈런볼도 진짜 환상적이고.
짠! 우와. 넣어주세요. 짜란. 초코칩.
진짜 초코칩 쿠앤크 같아요.
응. 맞아, 맞아. 여러분 하고 싶죠?
하고 싶죠?
유어쌤한테 오세요.
오, 이거 봐요. 이렇게 어둡게 하면 빛나요.
너무 손이 많이 가는 시술이라서 좀 시간이 좀 걸렸는데, 맞죠? 계속 만지게 되죠?
저 계속 만지고 싶어요.
맞죠, 맞죠? <laughs> 짠! 끝! 끝! 수고하셨어요. 꼬물꼬물 해주세요.
뭔가 춤춰야 될 것 같은 기분.
<laughs> 손끝이 달라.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감사해요.
안녕히 가요.